이 식인괴물 웬디고가 있다면 흡혈괴물도 있습니다.
어, 드라큘라 뭐 이런 건가?
하하하. 이번 이야기는 이 보름달이 뜨는 밤과 관련이 되어 있는 얘기예요.
오.
팔 위. 아우!
거의 늑대인데.
하하하. 오늘 보름달인가? 이 werewolf라고 들어들 본 적 있죠?
아, 유명하죠.
웨어, 웨어울프.
예.
왜? 아, 에어울프 말고 그거 말고 빠바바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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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빠밤 빰빠밤 빰빰빠밤.
그 헬리콥터.
왜 모른 척하고 고개를 돌려요?
아, 있어, 있어.
아, 참.
에어울프. 왜, 왜?
그건 에어울프고 Werewolf.
이건 뭐예요?
아, werewolf.
아, 뭐죠?
보름달이 뜨면 늑대로 변하는 인간. 아, 피에 굶주린 저주받은 자, 늑대 인간이라는 명칭으로 고대부터 아주 인간을 공포에 벌벌벌벌 떨게 한 존재입니다.
아.
이 늑대 인간은 예로부터 내려오는 전설이 아주 다양합니다. 이 프랑스, 독일, 폴란드에서는 죄인이 죽으면 이 피를 빠는 늑대로 변한다고 또 했어요. 그리고 헝가리에서는 어렸을 때 부모님의 이 학대를 받거나 저주에 걸리면은 늑대로 변한다는 전설이 전해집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단지 전설만이 아니라 이 늑대 인간이 목격담으로 들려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There was a full moon and a werewolf appeared. The men overpowered it and tied it to a tree stump. The next morning, they found a naked man tied to the stump.
헉, 진짜 잡기까지
원래
어,
했으면
이런 할머니들이 해준 얘기는 진짜가 많아요.
잡았어. 어.
It was a full moon and my boy was just three days old.
아, 얘가 태어난 지 사흘 됐는데,
I heard some weird sounds coming from the forest. I saw it coming out of the brush and move towards the house. It was a hairy creature with pointed
어, 너무 무서웠겠다.
어, 지금
애들이
ears and a long snout.
소름 끼치려고 그래.
It was tall and moved hunched on all fours. They do exist.
목격담이 엄청 많네요.
아, 그럼요, 그럼요.
그게 그렇게 자주 얘기가 언급된다는 건 실제로 본 사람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왜?
그럴 수 있죠.
구전돼 온 거고 어머니, 아버지들이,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봤을 수 있는 거라니까요.
어.
이렇게 다양한 목격담들이 이제 들려오는 중에 그 실체가 찍혔다고 합니다.
어? 늑대 인간이 찍혔다고요?
아, 네. 브라질의 한 도시에서 보안 카메라에 무언가가 좀 포착이 되었는데
오.
어, 다리가 진짜 기네.
이거는 바로 커다란 키에 네 개의 다리 그리고 붉은 털을 가진 생명체.
어, 근데 다리가 저렇게 휘어, 어떻게 저렇게 휘지? 네.
약간 개다리가 약간 저렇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디딜 때 보면 약간 각도가 어.
아, 요렇게 돼 있죠. 예, 요렇게.
음, 근데 이게 진짜 뭔가 과학에 의해서 창조된 건지 그건 좀 헷갈리는 것 같아요.
사실 저는 늑대인간 전설이 왜 이렇게 많이 퍼졌느냐에 대해서 나름대로 이론을 하나 갖고 있습니다.
어.
어, 그래요.
혹시 공수병이라고 들어보셨어요? 공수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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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수병이 뭐지?
공수병이 다른 표현으로 말하면 광견병이라고 합니다. 광견병.
아, 광견병.
광견병 어떻게 하면 걸리죠?
개한테 물리면.
어, 광견병 바이러스가 있는 개한테 물리면 걸리거든요.
네.
근데 공수병에 걸리면 가장 큰 증상이 뭔지 아세요? 물론 뭐 죽습니다만 결국은 격렬한 분노감입니다.
네. 아, 진짜? 맞아, 맞아.
막 무, 물고 이러겠네요.
그러면, 그러면 결국 옆에 있는 사람을 물어뜯고 때리게 되거든요.
음.
공수병을 왜 또 공수병이라고 하는지 아세요? 물을 두려워하는 그런 희한한 증상을 보이게 돼요.
아.
신성한 물 뿌리면은 막 그런 게.
어, 그 물을 뿌리면 기겁을 해, 공수병 걸린 사람들은.
음, 음,
아, 진짜요?
네. 그렇다 보니까 그 증상을 약간 그런 전설하고 겹쳐져서 오해를 해가지고 저 사람은 늑대한테 물렸다고 하더니 사람을 물어뜯으려고 하고 물은 싫어하는 거 보니까 저게 그 전설에 나오던 늑대 인간 아닌가? 저는 그런 추측도 한번 해봤습니다.
음. 음.
어떠한 이유에서든 늑대 인간으로 변하는 저주. 아직도 보름달이 뜨면 깊은 숲 어디선가는 늑대 인간의 울부짖음이 들리지 않을까요?